370장 함께 찬송합니다. 주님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노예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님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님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깨어서 기도함이 복된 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읽고 들음으로 우리 하나님의 행하신 위대한 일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위대한 일을 시도함이 우리의 자랑이 되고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날을 보게 하시옵소서. 지혜와 지식으로 가득하게 하사 두려움이 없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에 의지하여 간구할 담력을 얻게 하시고 응답의 기대와 소망을 갖도록 우리의 몸과 영을 지켜주시고 마음과 생각도 붙들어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간에 암송하는 말씀은 7 주님의 지원 50번, 인도하심 1번, 시편 37편 4절 말씀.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시편 37편 4절 말씀. 아멘. 에스라 7장 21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 모든 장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100달란트까지, 밀은 100고르까지, 포도주는 100밧까지, 기름도 100밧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으니라 하였노라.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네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27절 말씀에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에스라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 행하시는 것을 지켜보고 고백하는 겁니다. 자신이 뜻을 정하고 행하는 것도 있겠지만 지금 이 펼쳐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찬송한 겁니다. 그 어떤 일 때문에 이분이 하나님을 송축한다고 말했을까? 여호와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조서를 내려서 시행할 것들을 이제 하달하는데 그 배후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셨답니다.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는 사람이 행하는 것 같이 보여도 성경이 증언하는 겁니다. 이제 에스라의 입을 통해서 증언하는 것인데, 어떤 일이 잘 되었을 때 겸허해야 한다는 거예요. 겸허해야 한다. 잘못됐을 때도 어떻게 해야 돼요? 마찬가지예요. 그것도 겸허해야 돼요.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우리가 사람이 못한답니다. 그분이 굽게 하신 것을 사람이 곧게 할 수 없답니다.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진리입니다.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도 아닙니다. 그분이 딱 꺾어 놓으시면 아무도 펼 자가 없습니다. 닫으면 열 자가 없고 열면 닫을 자가 없습니다. 그분의 권능 아래 있는 겁니다. 우리 자신이 어떤 일을 행할 때 낙심하거나 교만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두셨다지 않습니까? 이 에스라가 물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도 하고 사람들 앞에서도 성실하게 한 어떤 결과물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분은요, 이 모든 일의 중심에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손길이 있었다고 말해요. 그래서 그분이 정하신 뜻은 뭐냐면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그 일을 진행하신 거예요.
자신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28절 말씀이죠. 왕과 그의 보좌관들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대요. 그래서 하나님의 손이 내 위에 있었답니다. 손이 위에 있었다는 건 돌보신다는 거와 같은 그런 의미로 쓰는 거죠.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까 항상 나의 모든 것을 그분이 살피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힘을 얻었답니다. 우리가 힘을 얻는 그 비결을 이 에스라 선지자의 학사 에스라의 그 찬양을 통해서 알게 하시는 건데, 하나님의 손이 내 위에 있음을 내가 아는 게 지혜입니다. 내가 혼자 사는 게 아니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극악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그래서 그분이 나를 붙들어 주실 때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뭐 대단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잘 될 때는 뭐 자기가 대단한 줄 아는데 일이 엉켜버리면요, 정신 없습니다. 정신 못 차려요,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겸허할 수밖에 없어요. 잘 되면 뭐 내가 뭘 잘해서 그런 줄 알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고 막 말하다가 일이 잘못되면 이제 원망과 불평, 게다가 이제 하나님께 아예 거리를 두고 하나님 멀리하고 이렇게 가는 게 대체적인 경우들입니다. 우리가 욥의 인내는요, 예사롭지 않은 겁니다. 그런 그 환난과 위기 가운데 자기 중심을 지켰다는 건 이건 은혜 받은 자의 처신이 맞습니다. 자기가 뭐 의지를 가지고 지켰다, 천만의 말씀 못 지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위기와 환난 가운데에서 내 자신의 자리에 딱 서서 지켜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겸허하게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그리고 바울께서 말씀하시고 에스더가 말했듯이 죽으면 죽으리다, 이런 그 마음의 각오함이 있을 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사람이 온 천하를 얻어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 목숨을 잃는다는 게 뭡니까? 이게 내 생명 끊어진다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분리되는 거예요. 빛 대신 하나님께로부터 분리되면 바로 어둠이라 했습니다. 어둠은요, 가차 없습니다. 죽이고 빼앗고 멸망시키는 게 어둠의 권세입니다. 아주 그자에겐 기회입니다. 기회.
근데 그 뭐 사람이 못하죠. 예, 사람이 못합니다. 본인이 정신 차리고 그 위기관리를 잘 할 때 생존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 탓하면 안 된다니까요. 자기가 관리 잘못해가지고 나중에 뭐 누구 때문에 그랬다. 다 부질없는 얘기예요. 그런다고 아무도 거기에 도움 주지 않아요. 본인만 무너지고 본인만 망하는 거예요. 에스라는 모든 걸 다 하나님께 의지합니다. 이게 잘 나가는 사람 아닙니까 지금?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를 지금 계속하여 이 에스라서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21절부터 26절까지 내용인데요. 아주 치밀하고 또 거의 완벽하게 모든 제반을 다 도와줍니다. 가서 잘못된 거 있으면 네가 다 바로 잡아도 돼. 전권을 너에게 줄 거야. 그리고 필요한 것이라면 뭐든지 다 줄 텐데 그게 하나님의 명령하심을 따른 거라고 말해요. 21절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나 곧 아닥사스다 왕 유브라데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라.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제사장, 그를 도와주게 된 결정적 이유들은 하나님의 명령하심에 따르는 거래요. 이어서 23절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삼가 행하라. 그 쭉 얘기하는 거예요. 뭐 사람들 잘 챙기고 세금 면제해주고 또 앞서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재물, 금은 뭐 필요한 원자재부터 해가지고 다 지원해주고 다 갖다 전달해줘라. 그리고 심지어는 법 어기는 사람들은 다 죽이든지 귀양 보내든지 말 안 듣는 사람들은 다 처벌해라. 그리고 가르쳐서도 말을 안 들으면 다 처벌해라. 이런 것까지 다 말해주지 않습니까? 가산을 몰수하거나 귀양을 보내거나 옥에 가두어라. 하나님의 말씀 안 듣는 자들을 그렇게 하라지 않습니까? 전권을 준 거예요. 전권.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진행하신 것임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데 사람을 통해서 하십니다. 거기에 쓰임받는 게 복된 겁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위에 있어서 힘을 더하셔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 행하며 사는 것이 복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은요, 아름답게 할 뜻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자비로우신 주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듣습니다. 오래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행하신 일들을 읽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들을 때 산 교훈이 되게 하셔서 환난과 위기의 날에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여 주시옵기를 하늘에 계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